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박현일 목사입니다. 오늘의 필사 범위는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. 다윗은 언제 시편 육십이 편을 지었을까요? 적들에게 둘러싸여 고난의 정점에 있을 때 지은 시가 바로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. 그런데 다윗은 고난의 최정점에서 단순화 작업을 시작합니다. 하나님만, 하나님만, 하나님만을 바로 의지합니다. 우리는 너무 복잡해서 실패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단순함이 가장 강할 수 있습니다. 미사여구 필요 없이 하나님을 향한 단순화 작업은 다윗을 결국 세우는 이유가 되었습니다. 이 방법, 저 방법, 이 사람, 저 사람, 이때 저때 너무 복잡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필사를 통해 단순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를 기대하시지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